안녕하세요. 서비TV의 서비입니다. 이제 설명을 쭉 이어갈 거지만 오늘은 자연휴양림입니다. 자연휴양림. 자연휴양림 평일 이런 데는 뭐 예약이 쉽죠. 근데 주말, 특히 주말은 예약이 진짜 힘듭니다. 이제 자연휴양림 들어가면 요 숲나들이 이라고 나옵니다. 오늘부터 이 숲나들이 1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틈새, 여기가 아닌 틈새로 예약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쉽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게 제가 봐서 아무래도 제일 나은 방법이라고 봅니다. 거의 90% 된다. 주말 예약. 자, 가보시죠. 자, 자연휴양림 이걸 예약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 숲나들이 이 채널, 이를 가입해 가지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은 숲나들이 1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 하셔야 되고, 그 로그인을 토대로 통합 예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숲나들이 들어가면, 자, 들어가면 로그인을 합니다. 자, 여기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로그인하는데 저는 로그인이 된 상태입니다. 자, 가입을 하죠. 그럼 여기 쭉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역, 전체 날짜, 인원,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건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필요 없고, 여기 뭐 우선 예약, 뭐 주말 예약, 뭐 추천, 신청만 이런 것들은 뭐 시간 됐을 때 한번 봐가지고 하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매주 수요일 날 자기가 원하는 휴양림을 예약하는 거죠. 그 예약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단 여기는 고인물들이 많습니다. 고인물이 뭐냐, 즉 몇천 명이 여기서 잘하는 사람들, 특히 경험도 많고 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다 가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 예약을 하는데 이걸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는 방법도 있겠죠. 여러 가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틈새를 찾아야 됩니다. 틈새를. 여기서 저도 해봤는데 뭐 10초도 안 눌렀는데 뭐 뒤에 3,000명, 4,000명 이래 줄을 서 있습니다. 그게 이제 카운트가 되죠. 그러면 4분 뒤, 5분 뒤 들어가면 하나도 없어요. 자기 원하는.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쉬운 방법. 거의 90% 이상 하는 게 2개, 3개라도 할 수 있는 제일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게 어떤 방법이냐? 이제 내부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셔가지고 자기가 가고 싶은 휴양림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가고 싶은 휴양림. 예, 그걸 칩니다. 저는 대운산 자연휴양림을 한 번씩 가니까 이렇게 칩니다. 자, 그럼 자기가 가고 싶은 휴양림 홈페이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홈페이지. 자, 홈페이지 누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로그인을 하는 거죠. 여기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숲나들 이체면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자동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통합입니다. 통합. 그래서 여기 들어갑니다. 거기 들어가면 이렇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상품 유형 선택, 이용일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은 뭐 2월 지금 주말에 3, 4일까지는 끝났죠. 그 이번 주 수요일 날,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예약을 9시부터 합니다. 자, 9시부터 하면 8시 55분부터 준비를 딱 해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딱 폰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가지고 있다가, 자, 어떻게 보세요. 잘 어떻게 하느냐. 옆에 보시면 이제 뭐 알람 같은 거 있죠. 알람이나 뭐 폰 알람이나 아니면 카운터 되는 거, 뭐 타이머 그런 거를 뭐 하나 갖다 놓고 뭐 세계 시간을 누르면 카운터를 하면은 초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7분, 뭐 7시 43분 몇 초, 11초, 12초, 13초, 14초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8시 59분분에 30초부터 이제 카운터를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카운터를 보기 시작하다가 만약에 8시 59분 55초가 됐다. 그때 이거 한번 눌러줍니다. 이렇게 홈페이지 상단에 이걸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게 읽어 들리는데 한 3초에서 5초를 걸립니다. 그러면 바로 상품 유형 눌러서 카라반 들어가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들어가서 다시 들어가서 날짜를 딱 치면 바로 나옵니다. 10, 만약에 이번 할 거면 10, 11이 나오겠죠. 바로 11이 누르고 3, 4, 1 예를 들어 하는 겁니다. 3, 4 누르고 확인, 그리고 예약하기. 자, 지금은 이렇습니다. 지금은 이런데 당연히 신청 기간이 아니라서 그렇죠. 내일 9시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방이 뜹니다. 자기가 원하는 거. 그러니까 막 카라반이면 카라반, 방이면 방, 방이 뜨게 됐습니다. 그때 순간적으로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빨리 클릭을 해가지고 예약을 하면 됩니다. 그거는 예약하는 방식은 다 아시다시피 한번 해본 사람들은 다 아실 겁니다. 예, 그렇게 예약을 하면 되고, 이거를 틈새입니다. 틈새. 그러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숲나들이 들어가서 백방 해보세요. 안 됩니다. 예, 안 되고 할 수 있는 사람만 한다니까요. 그래서 이 틈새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홈페이지 들어가서, 예, 옆에 시계 놔둬놓고 초를 보는 겁니다. 45초, 55초, 그러니까 8시 59분 55초가 딱 되면 그때 홈페이지 이렇게 상단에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한번 읽어드리죠. 이게 3초에서 5초 걸리니까 그때 바로 상품 유형 누르고 내가 가고 싶은 집 누르고 이용 시작일을 누르면 다 떠져 있습니다. 이렇게 10, 11, 다음 날이면 17, 18, 24, 25. 그걸 눌러서 바로 확인시켜서 바로 확인시켜 가지고 검색을 딱 하면 이건 초당 완전히 진짜 사람들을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하거든요. 그러면 내 뒤에 100명 서 있고 거의 10초에서, 아니 30초에서 1분 사이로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쫙 나옵니다, 방이. 예, 그때부터 신청을 이제 클릭을 해가지고 빨리 예약을 해야 됩니다. 숲나들이 <laughs> 들어가 보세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할 수 있는 방식인데 이 방식밖에 없습니다. 틈새 방식인데 주말 예약, 뭐 무슨 예약 그런 거 다 말고 자기가 가고 싶은 국공립이죠. 자기가 가고 싶은 휴양림을 진짜 한 번이라도 가고 싶다. 그러면 이 방법을 쓰면 제 생각에는 90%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빠르게 없어지는 경우도 있죠. 좋은 방들은. 그런데 좋은 방 필요 없습니다. 가보면 다 똑같아요. 그냥 무조건 하나를 빨리 선택해 가지고 결제 예약을 걸어 두세요. 그럼 끝이지 않습니까? 보통적으로 한 개에서 두 개는 된다고 요즘에 돼 있는데 요즘에는 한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를 걸어 놓으세요. 걸어 놓으면 그거마저도 나중에 감지덕지입니다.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그래서 저는 많이 예약을 했습니다. 뭐 경주, 대구뿐만 아니라 예약을 했거든요. 예약을 해가지고 한 번씩 가는데 이 방법이 제가 봐도 아무리 최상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서비TV였고요. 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거는 뭐 제가 다른 유튜브처럼 막 진짜 뭐 자세하게 알려드리지는 못하지만 한 번씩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이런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